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몇 주가 지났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공간으로 들어가시고 남아있는 제자들과 성도들에게 당신의 영이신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강력한 성령님의 역사로 백이십여 명의 성도들은 예수 부활의 담대한 증인이 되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제아홉 시, 그러니까 우리 시간으로 오후 세 시가 되어서 정기적으로 성전에 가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바로 이 그날도 성전으로 베드로와 요한은 기도하러 올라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미문, the beautiful gate, 이 성전 입구에 이루어진 문의 이름에 붙여진 문의 이름이죠. 그러니까 문의 이름이 아름다운 문입니다. 이름을 참 잘 지었죠. 아름다운 문. 그 앞에 문, 미문 앞에 언제나 언제나처럼 그 지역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나면서부터 걸을 수 없는 장애를 갖고 있는 걸인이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매일 그 문을 지나서 성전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그 장애인을 보면 분명 그냥 그러려니 했을 것입니다. 그의 친구들이 날마다 그곳에 데려다 주었고 그는 구걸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걸이 끝나면 밤에 다시 집으로 데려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구걸 수익금은 그 친구들과 그 걸인이 나누어서 가졌을 것입니다. 수십 년을 공존했을 것입니다. 이 친구가 나이가 마흔쯤 된 사람이니까 좀 유년, 유아기를 좀 지나서서부터 거의 삼십 년 이상을 그렇게 구걸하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그 거리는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가자 구걸을 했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내게 돈을 좀 주십시오. 베드로와 요한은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라고 묻지도 않고 그냥 바로 예수 이름으로 고쳐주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면서 오른손을 잡아서 확 일으키니까 그가 그의 발과 발목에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했다라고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두 가지 흥미로운 일은, 흥미로운 일이 이 사도행전에 나오는데, 첫째 사 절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이 그로 더불어 주목해서 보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그 사람을 유심히 쳐다보았습니다.
그에게서 무엇을 보려고 뭐 특별히 볼 것 없는 그 걸인을 유심히 쳐다보았을까요? 그가 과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었는가? 아니면 고통과 슬픔으로 가득한 그 눈빛을 보았을까요? 어쨌든 얼굴을 마주해서 이렇게 face to face, 눈과 눈을 마주해서 보는 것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도, 사도들은 장애를 갖고 있는 그에게서부터 그 다리를 쓸 수 없는 그 자유함을 잃은 그의 실존을 바라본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도, 요한은 그 장애인에게 자신들을 쳐다보라고 또 요구했습니다. 보통은 여러분들 구걸하는 사람과 적선하는 사람은 수치심 때문에 눈을 마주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고개를 다른 데로 숙이거나 돌리지 않고 눈을 똑바로 쳐다보았습니다. 둘째로 단순히 베드로가 일어나 걸으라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이라면은 그렇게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 걸인을, 그 앉은뱅이를 치유하는 그 능력이 어디에서 나오는지를 분명히 밝힌 것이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그러니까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나면서부터 장애를 입은, 그래서 걸을 수 없는 그 걸인이 일어나서 걷고 뛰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성전 안으로 들어가서 예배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공간으로 가 계십니다. 오늘 미문에 이 걸인이 치유받은 사건은 지금 이 땅에 안 계신 하나님의 공간에 계신 예수님의 능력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우리가 사는 이 땅으로 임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세상에 안 계신데, 하나님의 공간에 계신데 그 예수님의 능력이 시공간을 타고서 이 땅까지 내려온 것이죠. 예수님이 아직 재림하시지 않았지만 마지막 때에 있을 그 회복이 오늘 맛보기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또한 성전에서 우리는 예배하지요. 성전에서 가르치지요. 성전에서 교제하지 않습니까? 떡을 떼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그 예수 이름의 그 능력이 성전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성전 밖에서 발휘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 성전 안에 갇혀 계시지 않고 움직이신다는 것입니다. 복음이 성전 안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비록 예루살렘에서 시작했지만 이제는 그것이 필요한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다니기, 뻗어나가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이 사람을 누가 일으켰을까요? 베드로와 요한이 이 사람을 일으켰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특별한 그런 능력을 갖고 있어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것이 아니라 단지 그 사람을, 그 거린을 일으킬 능력이 있는 사람을 믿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눈앞에 벌어지는 놀라운 일을 보면서 무리에게 베드로와 요한도 같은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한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입니다. 예수 안에서, 그리고 예수를 통해서 사실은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신 것이죠. 그리고 베드로는 불과 몇 주 전에, 불과 몇 주 전에 예수님이 큰 무리를 가르치셨던 그 성전에서 베드로는 설교를 시작합니다. 베드로는요, 설교에서 하나님을 그냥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여러분들 그냥 읽으셨을지 모르지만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이렇게 부른 이유를 오늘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불렀을까요? 베드로는 이 표현은요, 우리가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표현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모세를 그 만나 주셨던 광야에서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만나 주셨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친히 이 표현을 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서 하나님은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명을 주셨죠. 너는 나의 백성을 노예 상태에서 이끌어내어 자유케 해라. 이렇게. 베드로가 설교를 시작하면서 이 출애굽기 삼 장에 삼 장처럼 이 하나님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른 이유는 바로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자유케 하신 그 하나님이 지금 그 일을 다시 시작하신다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그렇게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다시 대대적으로 구출하심으로써 이 약속을 성취하고 계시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앞머리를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또한 베드로는 예수님을요, 하나님의 종이라고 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예수님에 대해서 종 그러면은 이 죄가 없으신 종 하면은 우리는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떠올라야 됩니다. 거기에 바로 고난받는 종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의 재판이 어떤 그 예수님의 재판을 기억하십니까? 빌라도는, 빌라도는 예수님이 무죄, 무죄인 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석방해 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무엇을 제안했습니까? 그 몰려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그 유대인들, 그 군중들을 향해서 빌라도는 제안을 했습니다. 오늘이 유월절 아닌가? 유월절에는 죄수 한 명을 풀어주는 전통이 있다. 자, 너희들에게 제안한다. 예수를 풀어줄까? 아니면 살인자여 반란을 일으킨 바라바를 풀어줄까? 빌라도는 당연히 백성이 살인자가 아니라 예수를 선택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그날 그 빌라도 법정에 몰려왔던 그 군중들은 바라바를 선택했습니다. 결국 죄 없으신 예수님이 범죄자인 바라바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게 됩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범죄자인 바라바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받은 혐의에 대해서 무죄하셨지만 바라바는 살인과 폭동으로 유죄가 확정된 그 죄인이지만 그 죄인을 대신해서 무죄하신 예수님이 죽으셨다. 이것이 십자가라고요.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뜻을 그 현실 가운데서 몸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주님은 그 죄인들의 혐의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많은 사람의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이것이 십자가입니다. 둘째, 주님은 거룩하신 분, 정의로운 분이십니다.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친구들과 제자들은 예수님과 삼 년 동안 같이 먹고 자고 사역하면서 이십사 시간을 같이 보냈습니다. 삼 년 동안. 그들은 그 삼 년 동안 예수님이 그 한결같이 보여주신 그 하나님 중심성, 그 완전한 진실, 그리고 전적인 사랑에 늘 감동받고 늘 놀랐습니다. 예수님 대신 풀려난 그 바라바와는 달리 주님은 무죄였고 정의로우셨습니다. 다리를 못 쓰는 사람이 왜, 다, 왜 그렇게, 어떻게 그렇게 나았는지를 이해하려면 우리는요, 종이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고난받는 하나님의 종이 백성의 죄를 대신해서 그 죄의, 백성의 그 죄와 악함을 감당하는 그 이사야서, 그리고 그 일을 새로운 방식으로 실현하시는 예수님을 함께 생각해야 오늘 본문의 그 앉은뱅이가, 그 걸인이 일어나는 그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살펴볼 때 예수께서는 생명의 왕이십니다. 주님은 생명을 가져오시고 생명을 주도하시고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던 그 죽음을 이기시고 생명으로 가는 길을 개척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생명의 예수님이 자기 백성에게 거부당하고 죽음으로 내몰린 것이 사실은 진짜 당황스럽고 그것이 완전히 그게 모순이라는 것이죠. 역설이라는 것이죠. 그들은 그냥 사람을 죽인 것이 아니라 생명의 왕을 죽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을 다시 죽음에서 살리셔서 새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의 사역을 지속하도록 하셨습니다. 저지되지 않고 계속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다리를 못 쓰는 오늘 본문의 걸인이 치유함을 받은 이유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로 예수의 이름, 그 이름에 대한 믿음을 통해서 일어났다는 것이죠. 예수의 이름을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우리 모두는 그 기적의 결과만을 원합니다. 지금 내가 자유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자유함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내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합니까? 기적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의 그 걸인도 그런 기적으로 일어났는데 우리의 주로 관심사는 그 기적의 결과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기적을 이해하는 것이 결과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은 어떤 일이 자동적으로 일어나게 하는 그런 주문 같은 그런 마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법에서 사용하는 그, 그 이름은 주문처럼 그 문자와 억양을 정확하게 발음해야지 그 마법이 효력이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 마법의 특성이 뭐예요? 그 마법의 혜택을 입은 사람은 마법을 건 사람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이름을 사용한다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 이름 안에는 예수님의 능력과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이름의 놀라운 권능을 어떻게, 놀라운 권능은 어떻게 발휘되는 것일까요? 예수 이름을 말하는 사람과 예수 이름을 듣는 사람에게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은 그 이름을 힘입은 사람들을 성장하게 하고 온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노예로 만들지 않습니다. 씻음받고 새롭게 되어 못 쓰던 다리를 고침받은 그 사람처럼 주님의 이름은 그 이름을 힘입은 사람에게 자신의 두 발로 서게 합니다. 도덕적으로 서게 하고 영적으로 서게 하고 인격적으로 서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을 믿고 그 이름의 능력을 믿는 것은 오늘 본문 일 세기에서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 이십일 세기에도 변함없이 예수의 이름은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이십일 절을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이십일 절 보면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예수님이죠. 예수님을 하늘이 받아두리라. 이 말씀은 정말 그냥 읽으면 그냥 읽을 수 있는 말이지만 정말 심오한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에 신체적 장애를 갖고 있는 거린이 나옵니다. 아마 설교를 듣고 계시는 대부분의 여러분들도 장애를, 육체적인 장애를 갖고 계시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자유합니까? 우리가 정말로 자유합니까? 그 질문에 그렇다라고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경제적 자유가 있다고 자유합니까? 우리 모두는 기본적으로 물리적으로 열역학 제이 법칙에 갇혀 있습니다. 아름답고 뭐든지 할 수 있었던, 할 수 있을 것 같았던 짧은 나의 청춘은 훅 가버리고 이제는 노화와 질병에 갇혀서 우리의 육신은 죽음을 향해서 한 발짝씩 한 발짝씩 가고 있습니다. 우리뿐 아니라 동식물을 포함해서 모든 만물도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또한 우리는 욕망이라는 그 트랩에, 그 덫에 갇혀 있습니다. 우리의 양심은 오늘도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서 고발합니다. 이거 옳지 않잖아. 너 그렇게 살면 되겠니? 이 이중인격자 같은 이라고. 어? 이것에 대항해서 때때로 뭐 나 정도 살면 괜찮은 거야 라고 자위해 보기도 하지만 곧 자신이 없어지고 맙니다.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그 걱정하는 삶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 암울한 인생에게 바로 복음을 들려주시는 것이죠. 그 무엇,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하신다. 그리고 그때가 지금 다가오고 있다. 그리고 모든 역사는 그때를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점은요, 역사의 마지막 날도 정말 아름답겠지만 현재에도 하나님의 백성은 그 회복을 맛보고 누릴 수 있다. 그 회복의, 회복의 그 능력을 힘입어서 살 수 있다라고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의 여러 기자들은 앞으로 도래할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대해서 다양한 말을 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에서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하늘에 있는 그 천국이 땅과 만나가지고 하나가 되는데 그 만나는 것의 그 운영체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이게 얼마나 복된 말입니까? 세상의 독재자나 세상의 권력자가 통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이 통일되는데 그 통일의 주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것처럼 복되고 소망적인 그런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골로새서 일 장에서는 그의 십자가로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하셨다. 지금 왜 이 우리의 이 모든 인생과 이 환경과 만물이 망가져 버렸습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그 화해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서 생긴 결과가 이 결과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을 그리스도의 피로 화목하게 하셨다. 화목을 이루셨다라고 알려주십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에서 새하늘과 새 땅이 약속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요한, 요한은 계시록에서 내가 그 새하늘과 새 땅을 내가 환상 중에서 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이 통일된 주장이 여러 명의 주장, 여러 명의 기자들, 베드로, 바울, 요한, 오늘 베드, 오늘 누가 포함해서 모든 기자들이 통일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라고요. 이 진리를요. 로마서 팔 장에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우리가 성경이니까 아, 그런가 보다 하지만 이건 정말 놀라운 말입니다. 더 이상 이 썩어짐이 진행되지 않는다는 얘기 아닙니까? 세상에 늙지 않고 썩어지지 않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그런데 그것이 바로 그것이 바로 그, 그 노예같이 우리가 갇혀있는 그 열역학 제이 법칙에서 해방됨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만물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미 예수의 피로 이 썩어짐에서 벗어났고 그 뒤를 이어서 성도가 아닌 나머지 모든 만물들이 자기도 그렇게 되, 되기를 소망한다는 것이죠. 모든 것이 최종적으로 회복될 것이라는 본문 이십일 절의 이 궁극적인 약속은 갑자기 나온 말씀이 아니라 구약 예언서에 확고하게 그 뿌리를 들고 있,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달라진 것은 그 최후의 회복이 바로 예수님께 처음 일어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역사의 마지막 때에 이루, 이루실 그 회복을 예수님을 죽음에서 일으키심으로써 바로 그 회복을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승천하신 예수님은 하늘에, 즉 하나님의 공간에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늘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하늘이란 미래를 위한 하나님의 목적이 머물러 있는 장소입니다. 설명할게요. 여러분들 연극 아시죠? 연극에서 소품들이, 어, 무대의 그 소품들이 최종 막에 쓰일 때까지 다 무대 양끝에서 대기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클라이막스, 그 최종 막이 탁 열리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모든 무대와 소품들이, 그 장식들이 어? 다 동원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와 흰옷 입은 성도들 간의 그 아름다운 결혼식을 위해서 준비하고 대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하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랑 되신 예수께서 마침내 다시 나타나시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묘사하듯이 하늘이 내려와서 땅과 하나가 될 것입니다. 모든 피조물은 썩어짐의 종로로 탄 데서 해방되어서 에덴의 온전함을 회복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우리는 상상, 상상만 해도 그 에덴의 회복은 정말 가슴 뛰고 정말, 정말 궁극적인 우리의 목적, 목적인데, 하지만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혹은 육신을 벗어나 우리가 다시 하늘의 캠프로 돌아갈 때까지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그 회복의 일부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어떻게? 천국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통치권이 미치는 곳이 천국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쉽지는 않지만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통치권이 미치게, 미치는 곳이 된다면은, 진정으로 그렇게 된다면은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곧 우리의 마음에 그 왕좌를 예수님께 온전히 내어드릴 수가 있다면, 아니 예수님께 나의 마음을 온전히 내어드린 것만큼 그 성도는 천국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여러분들 회개를 단순히 나의 죄를 이실직고 하는 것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성도가 회개하면 바로 새롭게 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예배를 통해서, 성찬을 통해서, 말씀을 읽을 때, 그리고 성도들과 교제할 때 우리는 새롭게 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이루어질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는 때를 미리 조금씩 맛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가 지음받은 이유도 바로 새하늘과 새 땅에서의 삶을 살기 위해서입니다. 그 세상이 우리가 마침내 회복되어서 누릴 세상이고, 진지하게 구원을 소망하는 사람은 누구나 그 세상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선천적 장애인이 회복을 맛보는 것도 바로 이런 맥락입니다. 단순히 장애를 고침받은 기적을 경험한 것이 아니라 그 회복은 성도와 만물의 그 회복의 샘플이라는 것이죠. 미리 맛보기로 보여주는 것이죠. 베드로는 사람들이 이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그것을 지어낸 말이나 공허한 약속을, 약속이라고 생각될까, 생각할까 염려되어서 예수께서 재림하여 임할 이 나라는 구약의 예언자들이 한 예언이 성취된 사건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땅의 모든 가족이 아브라함과 그 가족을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고, 베드로는 그 복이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지금 이루, 이루어졌다, 실현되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그 일이, 그 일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강조합니다. 중간에 모세가 나오지 않습니까? 모세가 한 예언 중에 가장 위대한 예언이 무엇입니까? 나중에 하나님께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보낼 것이다. 우리 민족 중에서. 너희들은 그의 말을 들어라. 그의 말을 듣지 않는 자는 모든 민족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최종적인 회복이 지금 현재로 앞당겨질 수 있다고 말하는 그 이유는 그 회복을, 회복이 앞당겨지기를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 때문에 그 부활의 능력을 나도 힘있기 위해서, 나도 힘있기로 결단한 그 성도들이 이제는 과거에 내가 왕이 되어 살았던 나의 삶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을 향하게 되면은 누구나 용서받는 기쁨을 얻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모든 성도들의 죄를 깨끗하게 도말하실 것입니다. 세상에 우리는 용서의 기쁨이 얼마나 복된 것이고 큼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죄 용서 받은 성도는 예수 그 이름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 새롭게 되는 기쁨을 얻습니다. 성도는 예수님을 따르며 새 생명과 자기에게 주어진 그 삶의 목적을 발견하는 기쁨을 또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의 삶이 왜 의미 없게 느껴지고 허무하게 느껴지는지 아십니까? 목적을 발견할 수 없을 때, 그냥 하루하루 먹고 사는 것이 계속 지속된다고 생각될 때 우리는 허무와 삶의 의미를 잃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목적을 우리가 정말 발견할 수 있다면은 우리는 기쁨을 얻는다는 것이죠. 내가 사는 이유를 알게 되, 이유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내가 일을 하는 이유, 내가 하루하루 삶을 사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회개는 우리로 하여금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하는 형벌이 아니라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자원을 미리 이 땅에서 누리게 하는 너무나 복된 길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거리는 자신의 장애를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치유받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어떤 은혜를 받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이렇게 미리 맛보는 천국의 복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 복을 우리는 지치, 이 복을 받아야지, 복이, 복을 받아야지 지치지 않고 믿음 지키면서 천국까지 순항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은혜는 마치 대양을 항해하는 배의 연료와 같습니다. 부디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셔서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마음에 임하셔서 천국의 기쁨을 놓치지 않는 소망의 자녀들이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